안녕하세요. 시니어캐스터 시선오분 양정훈입니다. 조선시대 훌륭한 학자 하면 다산 정약용 선생을 빼놓을 수 없을 겁니다. 오늘은 정약용과 18이라는 숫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정약용은 1801년에 유배를 당하고 18번 국도를 따라 18일이 걸려서 유배지에 도착해 18년 동안 유배 생활을 하면서 18명의 제자를 길러냅니다. 그리고 1818년 순조 즉위 18년 되던 해 유배가 끝납니다. 유배 생활을 마치고 18년 더 살다 1836년 74세에 사망합니다. 정약용은 성균관 학생을 거쳐 과거에 급제한 천재형 인재로서 27살에 문과에 급제해 정조의 개혁정치를 뒷받침했으며 정조와 함께 조선의 르네상스를 이끈 실학자입니다. 하지만 1801년 신유사옥이 일어나면서 유배를 당합니다. 조선시대 유배형은 사형 다음 가는 형벌이었습니다. 유배가 무서운 이유는 언제 유배가 끝날지, 언제 사약이 내려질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정약용이 유배를 간 이유는 천주교에 관심을 가졌기 때문으로 그 당시 조정에서는 천주교가 혈연과 군신의 관계를 부정하여 인륜을 무너뜨림으로써 백성들을 오랑캐나 금수 상태에 빠지게 한다고 믿어서 반역죄를 적용하는 국가에 의한 대규모 천주교 박해 사건입니다. 정약용의 셋째 형 정약종이 천주교 책을 운반하다가 발각되어 참수를 당하고 조카 사이인 황사영이 천주교를 박해하는 조선에 서양의 힘을 동원하여 천주교 신앙의 자유를 얻게 해달라는 편지를 베이징 교회에 보내려고 한 일이 드러나면서 정약용 일가 친척이 사형을 당하거나 유배를 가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천주교 신자 약 100명이 처형되고 400여 명이 유배를 당합니다. 정약용의 둘째 형 정약전은 흑산도로 유배를 가게 되고 정약용은 강진 땅으로 유배를 오게 됩니다.
유배를 온 정약용이 처음에는 폐족이 된 신세를 한탄하고 술로 하루하루를 보내며 시류에 빠졌는데, 주막의 주모 할머니가 아이들을 가르쳐보라는 권유를 받고 아이들을 교육하면서 삶의 의지를 회복하게 됩니다. 정약용은 주막 사의재에서 4년을 보내고 고성사 보은산방에서 9개월을 지내고 제자 이양래의 집에서 2년을 보낸 뒤 마지막 거처인 다산초당에서 10년을 보냅니다. 지금도 다산초당에는 정약용이 아꼈던 연지석 가산 연못이 남아있고 초당 아래에는 다산 제자들이 차를 달여 마시던 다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초당 뒤에는 차를 끓일 때 썼던 찬물을 떠오는 약천이 있습니다. 또한 정약용이 유배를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가기 직전에 바위에 정석이라는 글자를 새겨놓기도 했습니다. 10년 동안 다산초당에서 집필한 저서는 무려 503권으로 18명의 제자들과 함께 이뤄낸 것입니다. 그리고 1818년에 18년 동안의 유배 생활이 풀리게 됩니다. 유배 생활이 풀리고 18년을 더 살다 1836년 정약용이 죽을 때까지 그 저작물은 어디에도 출판되지 못했습니다. 살아생전에 정계 복귀는 끝내 이루어지지 않았으며 그의 사상과 그의 꿈을 알아준 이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500여 권의 책, 그 중에서 이른바 일표이서라 불리는 정약용의 3대 저서 목민심서, 흠흠신서, 경세유표가 있습니다. 목민심서는 목민관, 즉 고을 수령이 고을 백성을 다스리는 자세와 마음가짐, 태도 등에 대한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공직자의 실무적인 방법론과 공직자의 역할과 윤리에 대하여 써놓은 책입니다. 흠흠신서는 정약용이 곡산부사로 재직하면서 실제로 수사했던 사건을 바탕으로 판결과 형벌, 감옥을 관리하는 방법 및 주의사항 등 규범에 관한 저서입니다. 흠흠은 삼가다라는 뜻을 두 번 사용해 거듭 강조하고 있으며, 여기서 형벌을 다스리는 근본은 삼가고 또 삼가는 데 있다고 보았습니다. 경세유표는 국가경영에 관한 제도와 법규에 대해 적어놓은 책입니다. 행정기구의 개편, 토지제도, 세금제도 등 모든 제도의 개혁 원리를 적어놓은 책으로 정약용이 강진 유배지에서 저술한 책입니다.
이와 같이 조선시대 훌륭한 실학자 정약용은 1801년에 유배를 당하고 18번 국도를 따라 18일이 걸려서 유배지에 도착해서 18년 동안 유배 생활을 하면서 18명의 제자를 길러냅니다. 그리고 1818년 순조 즉위 18년 되던 해 유배가 끝납니다. 유배 생활을 마치고 18년을 더 살다 1836년 74세에 사망합니다. 이상으로 다산 정약용 선생의 18 스토리텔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